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천군 백곡면 그 지역신문 편집국장을 맡고 있는 심정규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백곡신문을 여러분에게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 백곡신문이 상당히 잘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백곡신문이 어떠한 경과를 거쳐왔나, 그리고 백곡신문의 특징은 무엇인가, 요 두 가지로 해가지고 백곡신문의 장점을 여러분에게 홍보시켜 드리고 싶어요. 먼저 백곡신문의 그 지나온 과정을 말씀드리면, 이 지역에 백곡면이라고 하는 2047명밖에 안 되는 작은 면에서 지역신문이 무려 5년 동안 지속되어 왔다. 이거는 좀 인정받을 만한 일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지난 5년 동안 맨 처음에 이게 500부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맨 처음에 500부 시작해가지고 계속 올라와 가지고 지금은 2200부를 인쇄를 합니다. 그리고 발송처가 2076부예요. 그러니까 2076부가 발행 때마다 2000명에게 배포가 된다는 것은 지금 인구가 2050명도 안 되는 이 백곡 지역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백곡신문이 5년 동안 지치지 않고 오늘날까지 이어져 왔나? 저는 나름대로 백곡신문의 특징이 그 신문의 원칙을 깼다라는 거예요. 즉 신문의 보도 원칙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즉 5W1H 아닙니까? 즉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무엇을 왜, 이런 틀에 사로잡혀 가지고 어떤 사실을 정확하게 전달하려고 하는 신문 기자들의 노력이 스스로의 발목을 잡았다는 거예요. 저는 신문이라는 것은 감동을 줘야 한다는 거예요. 즉 기존의 신문이 어떤 진실을 전하는 데에 애를 써왔다면 저는 그게 잘못된 방향이라는 거죠. 감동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모든 이렇게 신문을 쓸 때, 여기 이제 신문이 있는데요. 뭐 이렇게 무슨 톱 기사가 나가고 쭉 이제 기사가 이어지는데요. 하나하나 이 사람들에 대해서 직접 취재를 함으로써 이 사람들이 어떠한 감동을 이 주변 사람에게 끼쳤는가, 그거를 전하는 거예요. 즉 여기 예를 들면은 여기 한 이발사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발사는 제가 잘 알지도 못하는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 백곡신문에 그 찬조금을 보내왔어요. 그래서 이분이 어떤 분인가 그랬더니 백곡에서 태어나가지고 멀리서나마 이 백곡신문이 이렇게 발행되는 거에 도움을 주고 싶었다. 그래, 이런 사람들의 그 자그마한 삶, 또 이렇게 백곡이 어떻게 하면 발전될 수 있을까, 주민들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일종의 그 드라마로 쓰는 거예요. 글을. 그게 dramatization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건을 전달하기보다는 이것을 감동을 줄 수 있도록 드라마식으로 기사를 쓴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제목에 백곡신문 그러잖아요. 인구가 2,000명 선입니다. 그렇지만 발행을 인쇄를 2,200부를 하고 있어요. 인구는 2,000명인데 2,200부를 인쇄하고, 광고를 보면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응원 광고를 해주고 있어요. 여기 6명, 여기 6명, 여기 6명. 그래, 이 작은 지면에 응원 광고를 보낸 사람이 18명이나 됩니다. 모아가지고 이 지역사회 행사라든지 여러 또 도움을 주어야 되는 곳, 이런 곳에 이 돈을 지역을 위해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하면은 우리 백곡신문은 지역이 2,000명 선인데 2,200부를 인쇄하고, 그리고 5년 동안 해왔고, 매월 발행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어떤 경우에는 예산 부족해가지고 한 달 걸려 뛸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런 기사들은 감동을 주기 위해서 드라마식으로 이 내용을 각색하려고 애를 쓴다. 그래서 그 목적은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재미있고 마음의 감동을 받게 하기 위해서 약간 드라마식으로 쓴다는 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가지고 우리 지역신문에, 이 보잘것없는 신문에 무려 18명이나 이렇게 광고를 내고 있다. 이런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죠. 그래서 우리 백곡신문은 지난 5년 동안 참 많은 노력도 해왔지만 바깥에서 우리들을 응원하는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앞으로도 10년, 20년 계속되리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20년 후에는 제가 이 땅에 있을지 없을지 그건 모르지만 우리 백곡신문의 숨결은 계속 이어지리라 그렇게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